안녕하세요. 강남구의회 의정뉴스입니다. 강남구의회는 십일월 십육일 제일 차 본회의를 시작으로 제이백사십사 회 제이 차 정례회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정례회 시작에 앞서 열린 운영위원회에서 십일월 십육일부터 십이월 십칠일까지 총 삼십이 일간의 일정으로 열릴 제이백사십사 회 제이 차 정례회 의사 일정의 건을 의결했습니다. 정례회 첫날 십육일 열린 제일 차 본회의에서는 강남구청장이 현안 업무로 의회에 출석하지 못해 서면으로 시정연설을 대신했습니다. 이어 오한진 의원 등 열한 명의 의원으로 구성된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구성의 건이 통과됐습니다. 이날 본회의에서 의원들의 구정 현안에 대한 오 분 발언이 활발히 이루어졌는데요. 먼저 최민숙 의원은 문화센터 주차요금 면제를 탄력적으로 운영할 수 있기를 집행부에 요구했고, 이호기 의원은 세곡지구 인구에 비해 문화시설이 턱없이 부족함을 지적했으며, 서경원 의원은 구민 문화체육생활을 위한 공공시설 확충의 필요성을 역설했습니다. 십일월 이십육일 개최된 제이 차 본회의에서는 집행부를 향한 심도 있는 구정질문이 이어졌는데요. 여선웅 의원은 구청장이 현안 업무를 이유로 의회에 계속 불출석하고 있는 문제점, 압구정 사이팔 공영주차장과 관련한 집행부의 향후 대책을 촉구했습니다. 또한 김광심 의원은 오 분 발언을 통해 자곡동 육백삼십이 번지 매입 포기 의사를 밝힌 것과 관련해 세곡동의 문화 소외 문제를 언급하며 집행부에서 다시 재고해 줄 것을 주문했습니다. 이번 삼십이 일간의 정례회 기간 동안 상임위원회 활동 또한 매우 활발히 이루어졌습니다. 먼저 십일월 십칠일부터 이십오일까지 구 일간 집행부를 상대로 강도 높은 행정사무감사를 실시했고, 이어 십일월 삼십일부터 십이월 칠일까지 팔 일간 상임위별 안건심사 및 이천십육 년도 일반회계 및 특별회계 세입세출 예산안에 대한 활발한 논의가 이루어졌습니다. 행정재경위원회 심사안건 중 이천십육 년 본예산 편성을 위한 강남문화재단에 대한 출연 동의안은 사업의 타당성 및 적합성 등이 논란이 되어 오랜 논의 끝에 부결됐으며, 강남구 청년 취업 지원에 관한 조례안은 수정 가결됐습니다. 또한 복지도시위원회에서 논의된 영동대로 능소화 터널 조성 사업의 경우 코엑스 부담분에 대한 예산 확보 사항이 확정되지 않아 사업의 실효성이 없다는 점을 지적했으며, 일원 개포 한신아파트 주택 재건축 정비구역 지정을 위한 의견 청취안과 관련해 주민의 입장에서 신속한 행정처리로 사업 추진이 원활히 추진될 수 있도록 만전을 기해 줄 것을 집행부에 당부했습니다.
십이월 팔일 개최된 제삼 차 본회의에서는 상임위에서 심도 있게 논의된 안건들이 처리됐는데요. 의결된 안건 현황을 살펴보면 강남구 자치법규의 입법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외 여섯 건은 원안 가결, 강남구 청년 취업 지원에 관한 조례안 외 세 건은 수정 가결, 일원 개포 한신아파트 주택 재건축 정비구역 지정을 위한 의견 청취안은 원안 채택됐습니다. 이어 이관수 의원은 오 분 발언을 통해 주민들의 알 권리를 충족하기 위해 게시한 의정활동 현수막을 사전 양해 없이 철거한 것을 강도 높게 비판했습니다. 한편 십이월 구일부터 십육일까지 팔 일간의 일정으로 강남구 예산심사를 위한 예산결산특별위원회의 활동이 이어졌습니다. 십일월 십육일 제일 차 회의를 개최해 오한진 의원과 서경원 의원을 각각 위원장, 부위원장으로 선출, 이천십육 년 일반 및 특별회계 세입세출 예산안 및 이천십육 년도 기금운용 계획안을 심의했습니다. 위원회에서는 각 상임위에서 심사한 예비심사 의견서를 중심으로 주요 쟁점 사항에 대해 집중적이고 심도 있는 질의를 거쳤으며 예산안 종합심사를 위해 열띤 질의와 토론으로 예산 편성의 적정성과 타당성을 면밀하게 검토했으며 십육 일 자정을 넘긴 다음 날 십칠 일 새벽까지 장시간 이어진 집행부와의 논의 및 간담회를 거친 후 강남구청장이 제출한 세입 예산은 원안대로 가결하고 세출 예산 육천육백팔십오억 원 중 삼십구억 사천삼백팔십오만 삼천 원을 삭감해 이를 유보금으로 전액 증액 편성했습니다. 이번 상임위 예비심사 과정에서 사업의 효율성과 예산 사용의 적정성 문제로 전액 삭감 또는 일부 삭감으로 논의됐던 몇몇 사업들은 마지막 계수 조정까지 삭감 여부를 두고 진통이 거듭됐습니다. 해외시장 판로 개척 사업, 강남구 비즈니스 센터 운영, 기가 와이파이 확대 구축 사업 등은 사업의 타당성 문제로 인해 예산이 일부 혹은 전액 삭감됐습니다. 정례회 마지막 날 십이월 십칠일 열린 제사 차 본회의에서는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수정 가결된 이천십육 년도 일반회계 및 특별회계 세입세출 예산안을 처리하고 삼십이 일간의 회기를 마쳤습니다. 오한진 예결위원장은 심사보고에서 이천십육 년도 예산안을 심사하면서 오십팔만 강남구민의 삶의 질 향상과 구정 발전을 위해 반드시 필요한 사업만을 편성해 재정 절감을 통한 구재정 건전성 확보를 위해 노력했다고 밝혔습니다. 끝으로 김명옥 의장은 한정된 재정 규모로 인하여 사업 우선순위에서 부득이 반영되지 못한 사업들도